어떤 안경을 쓰느냐, 이게 참 중요한데, 검은색 안경을 쓰면 세상이 온통 컴컴하게 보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가치관이라고도 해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한번 생긴 이 가치관이라는 게 점점 굳어져서 못 바꿔요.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이게 안 바뀌는 거예요. 언제 인생이 확 뒤집어지고 바꿔지느냐? 확실한 은혜를 내 것으로 체험할 때. 지금까지 쌓아왔던 내 인생의 노하우나 가치관이 뒤집어지고 바꿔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배움으로 안 되는 거 은혜 받으면 되더라는 거예요. 오, 나도 되네. 내가 봐도 놀랄 만큼 달라져요. 대부분이 한 번 가진 인생의 가치관이나 노하우를 깨뜨리지 못하고 그렇게 살다가 죽어요. 그런데 이것을 깨뜨리는 게 뭐냐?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은혜. 아멘. 고린도후서 10장에는 이렇게 말씀을 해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함이니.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 이론에 붙잡혀 살아요. 지금까지 내가 경험한 거, 지금까지 내가 쌓아온 가치관, 이런 것들에 얽매여서 산다고요. 내가 경험하고 배운 게 전부인 줄 알고 살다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 받고 깨달음이 오면 어? 아니구나. 내가 그렇게 믿고 살아왔던 이론이 한순간에 무너지고 깨트려져요. 생각에서부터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나님 주시는 음성에 순종해야지. 깨닫는 대로, 깨닫게 하시는 대로 실천하고 행해야지. 그렇게 되니까 인생이 형통한 인생 되고 열리는 인생 되는 거예요. 내가 몸부림쳐서 인생 잘 될 것 같으면 밤잠 안 자고라도 몸부림치고 애를 써야죠. 그런데 인생이 아무리 몸부림쳐도 안 풀리는 인생이 있고 안 열리는 인생이 있어요. 깨달음이 있어야, 실천하고 행해야 하나님 열어주시는 인생 되고 형통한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너무 방법을 많이 배우려고 해요. 세상 사는데 방법에 너무 많이 의존하고 살아요. 인생은 방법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믿음 생활도 그냥 교회 다니는 거하고 생명을 그 속에 품고 사는 건 달라요. 말씀은 지식이 아니라 생명이에요. 말씀을 그냥 지식으로 받는 사람하고 말씀이 생명임을 체험하고 깨닫는 사람은 달라요. 생명을 가진 사람이 다른 게 뭐냐? 가는 곳마다 살려요. 영만이 아니에요. 육신도 살리고 환경도 살리고 그 사람이 들어가면 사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신다 그랬어요. 내 이론이 무너져야 주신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에베소 1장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배우고 연구한다고 하나님이 알고 깨달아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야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된다니까요.
많은 세월이 지났어도 귀로 듣기만 하는 믿음은 더 이상의 역사가 내 것이 되지를 못해요. 바라기는 우리가 주의 전에 나오실 때마다 지식이 아닌 영으로 깨닫는 은혜가 임하고요. 점점 나아져가는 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그랬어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염려한다는 건 뭡니까? 믿음의 초점이 흐트러져요. 마음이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자꾸 나누어져요. 그래서 두 마음을 품지 말라 그랬잖아요. 주님께 맡겨버리라. 문제 가운데 염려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주님 이 고비도 잘 감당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감당할 만한 힘을 주옵소서. 내가 감당 못할 지경에는 하나님 예비하신 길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필선 고기 심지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많이 안 쓰는 단어예요. 좀 어려운 단어지만 이게 뭐냐? 하늘이 앞으로 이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고 싶다 그럴 때는 마음을 괴롭히고 뼈마디가 꺾어지는 고난을 당하게 한다는 거예요. 생활을 힘들게 해서 하는 일마다 막 안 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마음을 연단해서 인내하게 하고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일도 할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필선 고기 심지. 그런데 성경은 아니에요, 이 말씀이. 그런데 이 단어와 비슷한 성경이 또 있어요. 로마서 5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환난은 인내를 만들어내고 그 인내가 우리를 연단시키고 연단은 결국 소망을 이루게 된다. 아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사람에게 고난은 고난으로 안 끝나더라 그 말이에요. 시편 119편에 보면은요.
고난 당하고 주의 일이라. 내 마음은 내가 주의 은혜를 배우게 되나이다.
이미 지나가 버린 일 붙들고 우리가 후회하지도 말고 지나간 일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고민해서 해결되고 좋아질 것 같으면 밤새도록 고민해야 돼요. 생각해야 돼요. 또 오지 않는 내일을 붙들고 너무 염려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염려한다고 내 짐보따리가 가벼워지는 건 아니라니까요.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 다 가기 전에 지쳐버려요. 내려놓으며 살고 휘청거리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고민하고 염려하는 그 시간에 뭐 해야 되느냐? 오늘을 좋은 오늘로 만들어 가야 돼요. 오늘 좋은 오늘로 만들어 가면 좋은 내일이 오게 돼 있어요. 좋은 오늘이 쌓여서 좋은 내일이 되는 거예요.
지난날이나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날입니다. 오늘 잘 살면 돼요. 오늘 믿음으로 살면 돼요. 오늘 믿음으로 좋은 거 심으면 내일이 좋을 거예요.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가다가 빠지게 된 원인이 뭐냐? 의심과 염려 때문에 그래요. 잘하다가도 우리 그럴 수 있습니다. 시편 37편에 보면은요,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리.
우리는 과정을 모릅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 어떤 일을 겪게 됐는지 지금 아무리 우리 앞날을 예측해봐야 그거 다 소용이 없어요. 예측대로 되는 인생은 없어요. 인생은 변수가 많은 거거든요. 잘 나가겠다, 탄탄하다 싶어도 때로 원치 않는 큰 이 풍파가 닥치기도 하고, 아이고 힘들겠다 싶었는데 또 순탄하게 열리기도 하는 게 인생이에요. 우리는 과정을 몰라요. 그러나 확실한 것은 뭐냐? 우리가 살면서 겪는 모든 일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더 복된 길로 나를 이끌어 가실 것이다. 그래서 로마서 8장에 바울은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런 것처럼 뭐 좋은 일, 나쁜 일, 힘든 일, 고달픈 일들, 또 즐거운 일들을 다 포함해서 결국은 우리를 더 좋은 길로, 더 복된 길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로, 많은 사람에게 덕이 되는 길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에 대해서 너무 염려하지 말 것은 자녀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면요, 걱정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실제로. 물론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평소에 그 자녀에 대해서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했더니 내가 걱정하던 일이 진짜 일어나네? 그런 일들이 우리 경험 있잖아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야 돼요. 너무 염려하지 말아야 돼요. 주님 주시는 평안이 우리에게 임했으면 좋겠고요. 쓸데없는 걱정이나 염려에 시달리지 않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고백합니다. 아버지 큰 믿음 주옵소서.
아버지, 큰 믿음 주시옵소서. 내 속에 근심과 염려는 점점 줄어들고 감사와 주님 주신 기쁨은 점점 많아져서 기분 좋고 주약한 분 복되지는 불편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특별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 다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요 한 가지만 기억하셔도 오늘 말씀의 핵심이 다 들어있어요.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내 속에 근심과 염려는 점점 줄어들고 아버지 주신 기쁨을 점점 많아져서 나도 좋고 주변 사람도 행복해지는 복된 날이 아멘.
아멘.
주님은
아멘. 믿음 생활 하다 보면요, 아이고, 모든 게 시덥지 않아? 이럴 때가 있습니다. 사는 것도 시들해지고, 교회 일도 마음이 시들해지고 재미도 없고 그럴 때가 있어요. 이유가 뭐냐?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시들해지면 만사가 시들해져요. 재미가 없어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별것도 아닌데 사랑하는 사람들 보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거 가지고 서로 행복해하고 좋아하고, 가만히 들어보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 것 가지고 그렇게 좋아하고 행복해해요. 얼마나 재밌었는지 몰라요. 믿음 생활도 그래요. 다른 사람 볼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말씀과 기도 생활만 활발해지면 나머지 모든 것들이 새로워지는데 기도가 시들해지면 자꾸 시험 들 일이 생겨요. 애터지게 기도해봤자 뭐 달라진 것도 없대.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마가복음 9장에 보면은요, 벙어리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님 뭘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럴 때 주님이 뭐라 그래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정말 필요한 것이 믿음이구나 아버지가 깨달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뭐라고 합니까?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나의 믿음 없음을 깨닫고 그걸 하나 예수님께 도와달라 그런다니까요. 사탄이 가장 싫어하는 게 뭐냐? 기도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바쁘게 하고 힘들게 하고 산만하게 해서. 어떤 사람은요, 기도의 자리에 나와요. 근데 기도하려고 하면은 자꾸 급하게 해야 될 일이 생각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제대로 못해요. 마음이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못해요. 어떻게든지 기도의 자리를 멀리 하도록 하고 우리가 더 깊이 기도하는 걸 방해하는 것이 악한 영의 역사예요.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우연이 아니에요. 어쩌다가 재수가 없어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모든 환경 가운데 어떻게든지 우리를 방해하는 것이 악한 영의 역사라니까요. 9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어떻게 하든지 환경 가운데 우리를 방해하는 악한 영의 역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대적하면 물러갈 것이다. 아멘. 어떻게 마귀를 대적하느냐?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아멘. 먹이를 잡는 사자를 보면은요, 저 앞에 놀고 있는 사슴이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 살금살금 기어가요. 최대한 가까이 살금살금 기어가다가 사자가 일어나서 뛰면 그때 사자를 보고 도망가도 늦어요. 잡혀요.
믿음의 사람에게 시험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깨어있지 않으면 코앞에 시험거리가 올 때까지 모른다니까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아멘. 나에게 주신 음성으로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베드로를 향해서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고 있다. 여러분 옛날에, 요즘은 그런 거 쓸 일도 없고 쓰지도 않아요. 근데 옛날에 그 키 있죠, 키. 오줌 싸면 이렇게 뒤집어 씌워서 소금 어디로 보내는 키. 그 키에다가 곡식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네. 젊은 것들은 제일 물 돌리고 싶죠. 그러면 곡식은 자꾸 안으로 들어오고 겨는 밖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만이 아니고요. 팔레스타인 지방에도 실제로 그런 방법을 써요. 밀가루도 하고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사탄이 너희를 갖고 놀고 있어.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마귀가 자기 마음대로 갖고 놀려고 한다니까요. 악한 영의 역사는 어떻게든지 우리를 은혜에서 멀어지게 하고 축복의 자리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주일 아침이면 꼭 싸우는 부부 있습니까? 우연이 아니에요. 그것도. 부부 사이가 평소에 좋아요. 그런데 주일 아침에 작은 일로 다투고 나면 교회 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주일이든지 기도이든지 한 번 빠질 때는 찝찝하고 죄의식이 있는데 두 번 빠지면 그런 생각이 좀 덜 하고요. 한 달 빠지면 빠질만 하고요. 석 달 정도 안 나오면 자기 힘으로는 회복이 어려워져요. 10월 한 달을 특별히 좀 이렇게 이 장기 결석자들을 돌아보려고 이렇게 전화를 하면 받는 사람은 정말 감사해요. 어떤 분들은 이제 아이고 나가야죠 그래놓고도 안 나오지만 그래서 나갈게요 이런 분들도 있어 너무 감사하고, 어떤 분들은 아예 수신 거부를 걸어놔요. 안 받는 거하고 수신 거부는 다르거든요. 알아요. 전화해보면 바로 수신 거부를 걸어놓으면 뭐 신호가 가기 전에 바로 신호 가면 바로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사오니 이렇게 나오거든요. 중간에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사오니 그런 사람은 중간에 거부를 한 사람이고요. 처음부터 수신 거부를 걸어놓으면 아예 전화 가면 그렇게 나와요. 근데 참 섭섭해요. 목사가 뭐 잡아먹어요. 그래도 통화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수신 거부를 걸어놓냐고요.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를 한번 바꿔볼까. 이 전화를 제가 30년 정도를 썼어요. 한 번호로. 이제 물론 세 단위에서 네 단위로 바뀐 건 있지만은 똑같은 881-5535. 거기 이제 3만 들어갔죠. 앞에 881-5535를 언제부터 썼냐면은 제가 여기 21년째잖아요. 요 앞에 8년간, 7년간, 그 다음에 그 전에 이 3년 조금 넘어 있었거든요. 김해에.
그때부터 쓰던 번호가 지금까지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도 다 연결이 되는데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지만 어쨌든지 간에 힘들어요. 한 석 달 이상 안 나오면 자기 힘으로 스스로 나오기 어려워요. 하고 목사 전화 오면 귀찮으니까 이러고 아예 거부해 놓은 분들도 있고, 또 감사하게 또 안 나와도 전화를 받는 분들은 참 감사해요. 목소리만 들어도 좋잖아요. 또 그런 분들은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쨌든 악한 영의 역사, 우리 가정을 불행하게 하는 악한 영의 역사를 대적해서 물리쳐버리고, 우리를 연약하게 하는 악한 영의 역사를 대적해서 물리쳐버리고, 또 우리를 서로 다투고 미워하게 하는 악한 영의 역사를 대적해서 물리쳐버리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틈을 주지 말아요. 오히려 대적하면 물러갈 것이다. 아멘. 피하면 오히려 우리가 당해요. 대적해서 물리쳐버리시길 바랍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해요. 대적하면 피할 것이다. 아멘. 에베소 6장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베드로전서 5장에는 이렇게 말씀을 해요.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이 본적에 계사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며.
아멘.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고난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나는 왜 이렇게 한평생 고생만 하며 살아야 되나 싶지만, 내가 어느 정도까지 견딜 수 있느냐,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느냐, 그 한계를 아버지 하나님은 아신다니까요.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 그 아버지께서 내가 감당 못할 만큼의 고난은 안 주세요. 내가 감당 못하겠다 싶을 때는 피할 길을 내주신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태풍이 지나가고 나면 어떤 이 거리에 쭉 심겨진 가로수가 어떤 나무는 조금 기울어 있어요. 어떤 나무는 아예 그냥 이 뿌리채 뽑혀서 옆에 나무에 더 기대고 있어요. 몇 미터 간격으로 똑같이 심어놓은 나무입니다. 다 비슷해 보여요. 근데 왜 이런 차이가 나느냐? 똑같이 바람을 맞으면서도 어떤 나무는 든든하게 서 있는데 어떤 나무는 기울고 어떤 나무는 뽑히느냐?
뿌리의 차이입니다. 똑같이 심어놓았어도 뿌리를 얼마나 깊게 내리느냐, 얼마나 뿌리를 튼튼하게 내리느냐, 이 차이예요. 우리 믿음도 그렇습니다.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고 휘청거리고 시험에 드는 믿음도 있고요. 어지간한 바람이 불어도 든든하게 안 흔들리는 그런 믿음도 있는 거예요. 바람이 불수록 뿌리를 더 깊이 내리는 믿음도 있는 거예요. 건물도 기초가 참 중요하죠. 우리의 믿음의 뿌리는 말씀입니다. 기도도 중요하고 서로 교제하고 돌보는 것도 중요하고 봉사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말씀의 뿌리를 내려야 돼요. 말씀의 기초 위에 세워져야 돼요. 어떤 믿음은 열심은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이 자꾸 변덕을 떨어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어떨 때는 막 혼자서 10사람 몫을 다 할 것처럼 그러다가 어떨 때는 참 밑바닥으로 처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믿음의 기복이 심하고 그런 사람 결정적인 순간에 넘어져 버려요. 말씀의 기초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믿음 되기를 축원합니다. 고난의 때 기억할 것은요, 내가 살면서 겪는 모든 일은 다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일도 계속되지는 않아요. 좋은 일 있다고 자만하지 말 것은 좋은 일도 영원하지 않은 거예요. 자만하면 어느새 고난이 내 앞에 성큼 다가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살면서 좋은 일에도 너무 자만하지 말고 고난에도 너무 낙심하지 말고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교회들이 많이 어렵습니다. 교회들마다 많이 어려워요. 특별히 그 지역에 아파트가 들어와서 교회가 좀 성장한다든 이런 경우 제외해놓고는 다들 어렵습니다. 이전보다 더 많이 믿음도 떨어지고 숫자도 떨어지고 교회 경제도 어려워져요. 한 해에 교회가 한 2,600개 정도 이 땅에 세워집니다. 우리나라만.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2,600개 교회가 새로 태어난다는 게. 그런데 한 해에 약 5,000개 정도의 교회가 문을 닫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숫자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우리 전주 교회가 지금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그 전에 전주교회가 850개였습니다. 변두리까지 전주에 850개 교회가 있어요. 지금 얼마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전에는 개척해 놓으면 힘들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자립하고 뭐 조직교회 되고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개척해서 3년을 못 넘기는 교회가 많아요. 보증금 넣어놓은 거 월세로 다 빼먹고 나면 이제는 손을 들어요. 개척해서 문 닫는 교회가 많습니다. 목회자들 가운데 내가 목회를 접어야 돼, 계속 해야 돼, 이것 때문에 기도원에 가고 몸부림치는 그런 목회자들도 많아요. 개척교회뿐 아니고요. 교회 유지가 어려워지니까 문을 닫을 형편인 교회는 문을 닫고 안 그러면 너무너무 어려우니까 두 교회가 서로 합병을 하는 거예요. 우리 합치자. 그래서 그냥 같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노회만 해도 교회 폐쇄 또는 합병 이렇게 해서 상당히 많은 교회들이 줄어들고 없어졌어요. 교회뿐 아니라 이 시대가 정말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그만큼 어려운 시대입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요, 좋은 꽃길을 가는 게 아니고요, 이 길이 없는 숲을 헤쳐나가듯이 지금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숲을 헤쳐나가도 길이 없는 곳을 가더라도 방향만 분명하면, 힘들지만 방향만 분명하면 길이 나올 거 아니에요. 믿음의 확신만 있으면 얼마든지 이겨나가고 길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난의 때나 형통의 때나 믿음으로 견디어내야 한다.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가 나의 형편을 알고 계신다. 내 기도를 들으시고 때를 앞당겨 주실 것이다. 이 마음의 자세만 잃지 않으면요, 결국 주님 주시는 좋은 결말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구하기 전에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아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 다 아시는데 내가 왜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 모르셨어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믿음을 고백해 드리는 계기가 된다니까요. 빌립보 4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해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 말씀은요, 너희 모든 쓸 것을 단순히 영적인 이것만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생활에 필요한 것들도 채워주실 것이다. 그런 이야기예요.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한 걸음 더 가까이. 아멘. 예레미야 29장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이라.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신다니까요. 우리 가정이 복된 일 가기를 원하셔요. 우리가 하는 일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가정을 향하여 지금까지 그렇게 섭리하시고 인도하셨거니와 앞날에도 그렇게 나를 간섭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할 일은 말씀 굳게 붙드는 거예요. 환경이 힘들어질수록 말씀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거예요. 힘들어도 어려워도 말씀 굳게 붙들고, 때로는 속상하고 괴로운 일이 생겨도 주신 말씀 굳게 붙들고 살고, 아프고 일이 안 될 때도 말씀만은 굳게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없다. 이 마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찬양.